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세금적인 측면에서 궁금해하시잖아요. 이 세금에 대해서 낱낱하게 파헤쳐 주실 자본가 이승현 회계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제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반갑습니다. 예, JOKJANTV 구독자 여러분, 이승현 회계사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승현 회계사님은 저희 회계사십니다.
예, 고객과 <laughs> 이걸 만나다가 이런 자리에서 만나니까는 새롭네요.
<laughs> 담당. 네. 네. 네, 저의 재산적인 내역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분인데. <laughs> 아, 네.
워낙 사업을 잘하시기 때문에 존경합니다.
아, 이런 말씀을요. 이게 보면은 절세가 있고 탈세가 있잖아요.
그쵸.
아, 절세는 도대체 뭐고 탈세는 도대체 뭘까요?
절세, 탈세를 구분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렇죠. 내가 하면 절세고 남이 하면 탈세 같은 느낌이 드니까.
그렇죠. 그냥 단적인 예로 들면 절세는 이제 법의 테두리 안에서 세금을 절약하는 거고, 탈세는 이제 그거를 치팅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부모랑 자식이랑 같이 살아요. 근데 부모도 집에 한 채 있고 자식도 한 채 있는 거예요. 이제 이 각각 한 채를 갖고 같이 살게 되면 이제 1세대 2주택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2주택부터는 이제 우리가 비과세를 안 해줍니다. 1세대 1주택자만 비과세를 해주는데요.
그렇죠. 세금 안 낸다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같이 살던 부모와 자식이 세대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생계를 같이 하지 않고 이제 자녀가 다른 데로 나가서 사는 겁니다.
네.
30살이 넘은 성년 같은 경우에는 따로 나가면 각자의 1주택자가 되니까 이제 둘 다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이사를 가서 따로 살면서 팔면 합법적인 절세가 되는 거죠. 근데 간혹 가다가 이런 분들이 많아요. 자녀의 주소지만 어디 다른 데다가 전입을 시켜놓고 실제로는 같이 살아요.
네. 위장전입.
그렇죠. 위장 전입을 시켜놓고 아우르는 세대 분리가 됐으니까 각자 1주택이야. 그래서 집을 팔면서 이제 비과세로 신고를 하는 거죠.
그건 안 걸리나요?
정말 재수가 좋으시다면 안 걸릴 수도 있어요. 주소지를 분리해 놓으면. 근데 요새는 적발할 수 있는 기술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래요?
실제로 따로 살지 않는데 주소지만 따로 해놨다. 잘 걸리는 케이스가 이런 거예요. 그 자녀가 집에 한 채 있고 부모가 한 채 있는데 부모 집에 같이 살아요. 자녀랑 부모랑.
네.
그러면서 이 자녀의 주소지를 자녀가 갖고 있는 그 집에다가 이렇게 이전을 해놓는 거죠. 그러면은 주민등록은 따로 돼 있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자녀의 집은 빈집으로 두진 않았을 거잖아요.
아, 그 전세를 주든지 월세를 줬겠죠?
그렇죠. 세입자가 여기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근데 세무서에서 나중에 이제 비과세 신고를 딱 받았을 때 지금 따로 산다고 하는데 보니까 자녀가 산다는 그 집에 다른 멀쩡한 식구가 사는 거예요. 남남이 아파트에서 지금 같이 산다. 이상하죠. 이런 걸 의심해서 실제로 같이 사는지 이런 걸 조사하게 되면은 뭐 신용카드 사용 내역이라든지 뭐 출퇴근 그 교통카드 사용 내역 이런 걸로 거기에 안 살았다는 거를 입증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같이 살았는데 비과세로 신고했기 때문에 이거는 다시 세금을 가산세까지 물게 되는 그런 케이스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비과세를 하기 위해서는 따로 살았어야 되는 게 맞는 거네요.
그렇죠. 이 양도세가 진짜 크다라고 하면은 뭐 원룸이라도 하나 구해서 실제로 가서 좀 살게 하고 좀 일정 기간을 떨어져 산 다음에 팔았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안 하고 눈 가리고 아웅 하시면 그게 이제 탈세가 되는 거고요.
네. 살고.
그런 게 만약에 걸렸다. 그럼 가산세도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음. 가산세가 몇 프로죠?
부정하게 이거를 무신고했다.
네.
그러면 가산세가 40%예요.
손실된 금액의 40%인 거죠?
그렇죠. 원래 냈어야 될 세금이 1억이다.
네.
그러면 4천만 원이 가산세로 붙어요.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세금을 알아야지만이 제가 부자가 될 수 있다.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요새 같은 경우는 특히 주택에 대해서 다주택자는 또 중과세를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세율을 더 무겁게 매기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세금을 잘 모르고 파셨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 내가 번 돈의 70% 80%를 나라가 가져가는 그런 결과가 되거든요. 그래서 매도하시거나 매수하시기 전에 반드시 세금에 대해서 고려를 하고 부동산을 매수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맨날 그런 말 하거든요. 대한민국과 공투한다고.
아, 요새는 대한민국이 더 가져가죠.
<laughs> 네, 그죠. 혹시 그러면 일시적 1가구 2주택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일시적 1가구 2주택이라고 하는데 정식 명칭은 일시적 1세대 2주택입니다.
네. 1세대 2주택.
이제 우리가 세대 개념을 따지니까. 근데 일시적 1세대 2주택은 조금 이것도 복잡해요.
아, 그래요? 사고 1년 뒤에 산 다음에 바로 그 다음 해에 팔면 끝난다 이렇게 하는 게 그게 아니에요?
아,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아요.
<laughs>
이게 예전엔 단순했어요.
네.
심플하게 이제 기본을 먼저 아시고 이제 개정 사항들을 좀 업데이트를 하시는 게 좋은데, 일단 기본적인 일시적 1세대 2주택 개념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2주택자라고 해서 모두가 다 뭐 투기 수요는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아니죠.
예, 나는 기존에 집이 있었는데 이사를 가고 싶어.
네.
그럼 새 집을 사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새 집을 샀다고 너는 이제 2주택자야. 양도세 중과세야. 비과세 안 돼. 이렇게 말하면 이사를 못 가겠죠. 이사 갈 때 새 집을 사기 전에 기존 집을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불합리한 점을 좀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2주택이 된 거는 좀 봐주겠다.
그렇죠. 난 그럼 갈 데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 요건을 딱 맞춘 케이스에 한해서 비과세를 해주는 거예요. 자, 요건은 이렇습니다. 기존에 A라는 주택을 먼저 샀어요.
네.
그러면 A라는 주택을 사고 1년 이상 경과하고 그 다음 집을 사야 돼요. B주택을. 자, 이게 1년 안으로 들어오면 이제 비과세가 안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1년이 지난 다음에 새로운 집을 사고 이 새로운 집을 산 지 3년 안에 기존 집을 팔면 돼요. 꽤 기간이 길죠.
그렇죠. 길죠.
네, 3년이면은 뭐 한참 있다 팔아도 되니까.
충분히 팔 수 있는 기간이죠.
예, 대부분 이 혜택을 보실 수가 있는 케이스가 됐던 거죠. 물론 이 기존에 갖고 있던 집은 2년 보유 기간은 채우셔야 됩니다.
그렇죠.
2년 안에 파시는 건 안 돼요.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이 딱 지정이 된 다음에 집을 사신 분들은 거주도 2년을 하셔야 돼요. 그 A주택에 대해서.
그렇죠.
자, 요게 이제 기본적인 일시적 1세대 2주택의 요건이에요. 우리가 1, 2, 3 요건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좀 편해요. 정부에서 부동산 대책을 굉장히 많이 내놨잖아요.
아, 그렇죠. 엄청 많이 내놓죠.
네, 2018년에 9.13 대책이라고 그래서 9월 13일 날 부동산 대책을 한번 내놨고요. 그리고 2019년 작년에 12, 16 대책이라 그래서 또 부동산 대책이 나왔는데 이때마다 일시적 1세대 2주택 요건에 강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죠. 아, 태클 계속 걸었던 거예요?
이제 이것도 막 안 해줄 거야.
<laughs> 이제 요건을 강화를 시키는데, 이 강화된 요건이 적용되는 케이스는 기존에 있던 집도 조정 대상 지역, 새로 산 집도 조정 대상 지역이에요. 이렇게 투기 수요가 있을 만한 이런 사람들은 이제 조금 일시적 1세대 2주택 받기 어렵게 만들어야겠다. 네.
아, 그럼 어떻게 했어요?
자, 아까 1, 2, 3 요건이었잖아요.
예.
지금은 이렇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의 1주택자가 새로 조정 대상 지역 집을 샀는데 이 산 시점이 9.13 대책 이후에 샀어요. 이 새로운 집을.
예.
그러면은 기존 집을 원래는 3년 안에 팔면 비과세 해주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 기간을 2년으로 단축시켰어요. 1년을 줄인 거예요.
아,
이게 9.13 대책이고요. 근데 12, 16 대책 때 또 이거를 강화시킵니다.
어떻게 해요?
자, 아까는 2년으로 줄었죠.
예.
요거를 1년으로 줄여요.
그렇지. 왜냐면은 나라에서 생각할 때에는 이사가기 위한 징검다리로 한 건데 이거를 당신 2, 3년 있으면서 그거에 대한 수익을 봐?
예.
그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
그렇죠.
막 그 이유 때문인 거죠.
그리고 기간만 1년으로 줄인 게 아니고 이제 새로운 집에 전입까지 해야 됩니다. 이 새로운 집으로 이 집을 산 지 1년 안에 기존 집을 팔아야 되고 또 1년 안에 이 집에 전입까지 해야 돼요.
투기하지 마라.
예전에는 이제 새로운 집을 사도 이 집으로 이사를 안 가도 상관없었잖아요.
네네네.
기존 집을 3년 안에 팔기만 하면 되니까.
그쵸.
그러니까 나는 이제 어디 가서 전세 살면서 계속 일시적 2주택만 돌아가면서 받는 그런 케이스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안 된다. 조정 대상 지역에서만은 넌 들어가 살아야지 기존 집을 비과세 해주겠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울 안 하는 이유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전세를 살고 있는 거죠.
아, 그쵸.
<laughs> 네, 왜냐면 제 명의를 가지고 일시적 1가구 2주택에서 이렇게 매년 1억 이상의 차익을 남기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 부럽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건 아닌데. 근데 원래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보면은 일시적 1가구 2주택에 대한 특혜를 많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조정지역이 아닌 곳에서는 일시적 1가구 2주택에서 년마다 주택을 매각할 때마다 수익이 나쁘지 않다 보니까 한 번만 세팅해 놓으면은 이게 계속 상승이 되더라고요.
그쵸. 예.
보면은. 물론 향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이것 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면은 이사는 어떻게 하세요? 물어보면은 네, 이사는 계속 다닙니다. <laughs>
이게 비조정 대상 지역 같은 경우는 사실 아직도 일시적 1세대 2주택 요건이 강화가 안 됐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뭐 우리 거주 요건도 없어요. 그래서 사실 아직도 비조정 대상 지역의 일시적 2주택자는 정말 이거를 1년마다 한 번씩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비과세를.
그러니까요. 한번 세팅해 놓으면은
A주택을 사고 1년 이상 지난 다음에 B를 사요.
이제 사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1년 지나서 이 A주택을 파는 거예요.
그쵸.
그럼 바로 비과세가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C주택을 또 사요. 그러나서 1년 있다가 B주택을 팔아요.
또 팔아. 그쵸.
또 비과세를 받고.
매년 이제 비과세 되는 거잖아요.
징검다리로 1년마다 한 번씩 비과세를 받으실 수 있죠.
네. 이거는 탈세인가요, 절세인가요?
이건 절세죠.
이건 법의 테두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법의 테두리 안에 있으니까. 1세대 1가구 2주택 할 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데가 지정이 안 됐었어.
네.
근데 지정이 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기존의 비조정 지역에서 사신 분들은 아까 그 요건의 강화가 새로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종전처럼 1, 2, 3 요건대로 새로 산 지 3년 안에만 파시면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사람이 조정 대상 지역을 샀을 때, 이거 말고 조정인데 비조정, 아니면 비조정인데 조정, 비조정, 비조정, 이거는 그대로 1, 2, 3 요건 3년 안에 파시면 비과세가 됩니다.
샀을 때 그런 거고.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더라고요. 내가 샀을 때는 분명히 아니었는데 산 다음에 되면 어떻게 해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그럼 그게 그렇게 되는 거구나. 파는 것도 기술이잖아요. 잘 팔아야 되잖아요. 첫 번째 취득하고 두 번째 취득하고 세 번째 취득했으면은 이걸 거꾸로 팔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경우의 수가 굉장히 다양한데 정말 3채 이상이 된다.
네.
그러면 이 매도의 기술이 필요합니다.